와, 뱉어낼 줄도 아네? 5원이었구나, 5원. 100원짜리 해야겠다. 50원이
인정.
5원이었어.
벌레 있는데? 이만한 벌레. 바퀴벌레면 레전드. 설마 애완벌레인가?
친구, 빨리 먹고 나가자.
근데 알려면 저거 음식에 들어가면 어떡해? 내가 말해?
응. 너가 얘기할 수 있겠어?
Excuse me bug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네가 가서 얘기해. 파이팅! <laughs> 저거 밑에 딱 있어.
와, 씨. 야, 저기까지 근처도 못 갈 것 같은데?
가서 네가 살짝 얘기해.
오케이. 몰라, 안 잡은 거 같아. 날아갔나 봐.
아.
없어졌어. 빨리 먹어, 이제. 하루 숙성시킨 푸딩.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냔 말이야. 푸딩 사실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일본 왔으니까 먹어주는 겁니다. 그냥 의무적으로. 오. 씨! 방법이 없네. 일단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laughs> 떨어졌다. <laughs> 우와! 됐어. 이거 사진 빨리, 사진을 못 찍겠는데? 이 비주얼로 사진을 어떻게 찍어? 이거 다시 넣을게요. 이대로는 못 먹어. 난리다 난리 그냥. 그냥 바닐라 냄새 나는데. Let's do eat! 먹어보겠습니다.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다 먹지? 이런 맛이군. 퐁퐁 푸린. 먹을 사람? 먹을 사람? 퐁퐁 푸린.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너무 아까운데. 에바 아님? 두 숟갈 먹었는데. 맛있게 먹는 먹방 유튜버처럼 맛있는 척. 맛이 없는 게 아니고 나는 푸딩을 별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뭐 비교할 대상도 없고 절대 맛이 없는 게 아니고 그냥 푸딩 맛. 아, 몰라. 푸딩 무슨 맛인지 그냥 몰라요. 그냥 이게 푸딩이구나. 그냥 그렇구나. 이 정도면 많이 먹었죠? <laughs> 이틀. 어제 산 거는 스파이시가 아니고 그냥 명란인 것 같아서 다시 샀습니다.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사봤습니다. 나 왜 이렇게 어제랑 좀 김이 다른 것 같아. 근데 내가 한국 삼각김밥 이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거기도 김이 이렇게 바삭바삭한가? 여기는 엄청 바삭바삭한 것 같아, 김이. 오! 확실히 명란 냄새가 다르네. 왜 이렇게 진하냐? 비린내 장난 아니다. 뭔가 김이 더 빳빳한 것 같아. 냄새가 엄청 진하고 어제랑 색깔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지. 이게 더 좀 간이 세고 냄새가 더 나고 잘 모르겠는데. 이거 2,000원 돈 주고 사 먹을 맛은 아닌데 솔직히. 이게 189엔 이었으니까 1,500원은 어쨌든 넘는 거잖아. 그 돈 주고 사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그렇게 맛있나?
난 날치알을 좋아하니까 이게 날치알이면 그렇게 환장했을 만도 하다. 내가 날치알을 좋아하는 만큼.
내가 어제 분명히 한 번이면 족할 맛이라고 했는데 나 스스로가 두 번 왜 이렇게 저렇게 먹고 있냐면 맨밥을 좀 덜어내기 위해서. 이것 또한 못 먹을 맛은 아니다. 한국에 판다? 안 사 먹을 것 같다. 진짜 딱 한 번이면 족할 맛이었는데.